마지막으로 11번 한센 브레이싱 곧 출발합니다. 1200m 국산 4등급 서울의 5경주 출발했습니다. 10번 금악진주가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5번 그냥가라가 빠른 출발을 보였고 11번 한센 브레이싱도 역에 가세에 나오면서 가장 외곽의 11번 한센 브레이싱 단독 선행을 노려 나오고 있습니다. 2와 2분의 1마신 찾아달라는 11번 한센 브레이싱과 바깥쪽 5번 그냥가라가 2위로 8번 노프라블럼이 3위로 안쪽에 1번 라운더 케이샤가 4위 자리를 잡습니다. 한가운데 2번 울트라 히트도 5위권 등장하는 가운데 뒷선에 4번 금악스타와 안쪽에 6번 수아라스타, 뒷선에는 7번 천행챗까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하위 그룹에는 9번 엑설런트 퀸과 3번 골드베르크가 달리는 가운데 10번 금악진주는 크게 뒤처져 있습니다. 11번 한생브레이싱과의 격차를 좁히는 3마리 1번 라운더 케이샤와 5번 그냥가라, 8번 노프라블럼까지 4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11번 한센브레이싱을 뒤쫓는 뒷선의 말들 안쪽 1번 라운더 케이샤와 바깥쪽에 8번 노프라블럼, 5번 그냥가라까지 팽팽한 선두 접전 속에 11번 한센브레이싱과 이동하 기수가 근소한 선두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뒤쫓는 8번 노프라블럼과 장채울 기수 두 마리의 팽팽한 선두 접전 안쪽에 11번 한센브레이싱이 조금 더 힘을 내면서 격차 다시 반마신까지 벌려내고 있습니다. 11번 한센브레이싱과 8번 노프라블럼 두 마리가 앞섰고 9번 엑설런트 퀸이 종반 안쪽 3위까지 11번 한센브레이싱이 결국 지켜냈습니다. 이동하 기수와 함께했던 11번 한센브레이싱 직전 경주 루나스테이크스에 도전하고 이번 경주 일반 경주로 다시 돌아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8번 노프라블럼이 2위로, 9번 엑설런트 퀸이 3위였습니다. 1200m 단거리에서